온도파이낸스 홀더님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전달드리는 코인 요정입니다. 여러분들, 이 온도파이낸스가 본격적인 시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가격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가 과거의 움직임을 봤을 때 여러분들 어떠죠? 지금 이렇게 흔들기가 나오고 그 다음 강한 상승이 나오는 것처럼 현재 온도파이낸스는 중요 구간 돌파하고 저런 강한 파동을 준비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가격이 올랐을 때 함께 매수를 해야 될까요? 아니죠. 세력들이 이렇게 매집을 하면서 상방으로 자리를 잡았을 때 세력들과 함께 따라가셔야 된다는 건데요. 제가 이 온도파이낸스 최근에 여러분들에게 여기서도 여기서도 충분히 매수가 가능하다, 우리가 함께 모아가자고 말씀을 드렸고, 연말에 제가 이 3,000원을 넘어서 6,000원까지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이 약속을 여러분들과 함께 지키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정말 잘 클릭하셨고 이번 영상을 통해 저와 수익 볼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우선은 큰 그림을 먼저 보여드리자면 이 온도파이낸스 같은 경우 여기 구간의 박스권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과거와 굉장히 비슷하죠. 근데 여기서도 상단 박스권이 있고 그리고 하단 박스권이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 여기 어떻게 했죠? 박스권 상단으로 자리를 올라왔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여기 구간 보이시죠? 1,500원 구간을 돌파하고 안착하게 되면 이렇게 강한 상승이 남아있다라는 겁니다. 저는 이 세력들이 가격 자체를 조만간 들어 올려줄 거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 그리고 최근에 이 리플코인이 SEC 소송에 있어서 취하된 거 많은 분들이 아실 거예요. 그래서 현재 많은 알트코인들이 ETF를 준비하고 있는데 현재 온도코인 또한 이 ETF를 본격 출시한다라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 이 미국의 거대 기관인 이 블랙록이 온도파이낸스를 직접 만들었기 때문에 여기 증권번호 보이시죠? 성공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저희는 세력들과 함께 매수를 하셔야 되고, 제가 그 다음 매도가까지 알려드릴 건데요. 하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7409-0438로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수익 보고 부자가 되자라는 의미에서 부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정확한 타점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 타점 받고 수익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중요한 내용 한 가지 말씀해 드리자면, 여러분들이 많이 늦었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 전혀 늦지 않았습니다. 제가 7월 초에도 연락 주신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타점 브리핑 안내 도와드렸고, 7월 14일에도 지금 너무 늦은 건 아니겠죠? 부자라고 연락 주신 분들에게 봉크코인 제가 정확하게 타점 안내 도와드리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수익률 약 50%를 달성했습니다. 이런 기회가 항상 열려있다고 볼 수가 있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정확한 타점 잡아서 안내 도와드릴게요. 제가 7월 23일에도 이 스트라이크 코인 세력들의 자전거에 절대 속으시면 안 되고 다음 상승 가능성이 높은 코인까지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이후에 보시는 것처럼 이 스트라이크 세력들이 강하게 매도세를 던지면서 가격 자체가 빠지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한 코인은 이 뉴턴 프로토콜 코인 매수 가격 함께 추천드렸고, 구독자분이 제 타점을 받고 함께 부자가 되고 싶으셔서 부자라고 이렇게 연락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뉴턴 프로토콜 우리가 아직 늦지 않았기 때문에 매수 가격 그리고 매도 가격 브리핑을 드리면서 총 수익률 63%가 넘는 수익을 달성했죠. 보시면 바로 어제 연락 주신 구독자분들도 뉴턴 프로토콜 브리핑 받아가면서 금일 924원이라는 강한 움직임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세력들의 움직임을 포착해서 여러분들에게 정확한 타점 브리핑 도와드리고 있고, 저희가 7월 달에 단 하루 만에 160%의 수익률 낸 이 하이퍼레인을 소개해드리자면, 이 하이퍼레인 제가 세력들의 매수를 파악해서 여러분들에게 매수가 추천드렸고 지속적으로 매도 알림 보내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끌고 갔습니다. 이렇게 구독자 여러분들이 처음에 믿기지 않았는데 하루 만에 이 수익률을 달성해서 정말 감사합니다 라고 연락을 주셨는데요. 제가 그림으로도 보여드리면 여기서 함께 매수를 하고 604원에서 매도, 그리고 800원에서 전량 매도를 진행하면서 160% 가까이 수익률을 달성을 했죠. 제가 이런 수익률을 달성한 비결이 바로 세력들의 지갑을 파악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현재 세력들이 지속적으로 비트코인 상승과 알트코인 상승에 베팅을 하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큰 수익을 낼 수 있었죠. 제가 이렇게 알림 서비스를 만들어서 세력들의 움직임을 지속적으로 파악하고 있고, 많은 분들이 저를 통해서 수익을 보시고 저와 지속적인 소통을 원하셔서 제가 이 텔레그램을 통해 소통방도 함께 개최했습니다. 현재 저희의 소통방 수익률을 보면 세이코인, 폴리메시, 터치펭기, 수익코인 등 다양한 알트코인들 끊임없이 수익 인증 올라오고 있고요. 이렇게 아크코인도 최근에 수익률 달성하면서 많은 분들이 저에게 이렇게 인증 남겨주고 있습니다. 저는 이런 인증글을 보면 제 자신이 더 뿌듯해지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수익 달성하는 게 더 기쁜 것 같아요. 그래서 저와 이렇게 기쁨을 나누고 싶은 분들 이 무료 브리핑 꼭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영상을 보고 좋아요와 구독 버튼 여러분들이 꼭 눌러주시고 제 개인 번호인 010-7409-0438로 여러분들이 하반기에 저랑 함께 부자 되자고 부자 아니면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코인 종목 말씀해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바로 문자 발송해 드릴게요. 어디까지나 100% 무료이고 텔레그램 소통방도 원하신다면 숫자 7이라고 이렇게 남겨주세요. 그래야 제가 여러분들에게 정확한 타점 안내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 타점 받고 함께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온도파이낸스도 제가 늘 여러분들 곁에 파트너로 있는 거 잊지 마시고 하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010-7409-0438로 편하게 부자 두 글자 남겨주세요. 여러분들 혹시 이것도 아실까요? 현재 보여드리는 차트는 토탈3라는 차트입니다. 제가 간단하게 소개해드리자면 토탈3 차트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제외한 나머지 암호화폐들의 시가총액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즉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제외한 알트코인들의 시가총액인데요. 이 차트가 함께 상승해야 알트코인들도 더 강하게 상승할 수가 있는데 지금 시점에 봤을 때 저항대 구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섣부른 매수보다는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세력들의 움직임을 파악해서 현재 세력들이 매집 중인 코인들을 적극적으로 공략해야 된다고 볼 수가 있어요. 즉 정확한 타점이 들어가야 된다고 볼 수가 있는데 현재 구간도 제가 바라보고 있는 저항대이며 이 on-chain 데이터를 봤을 때도 이 알트코인 지수가 여기 구간에서 바로 강하게 상승하는 게 아니라 한 번씩 눌리는 구간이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 단기적인 조정일 뿐이지 우리가 정확한 눌림목 타점을 잡아서 한 번 더 끌고 나가야 된다고 볼 수가 있어요. 제가 이런 전략을 여러분들 곁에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보시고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제 개인 번호로 여러분들이 부자 아니면 갖고 있는 코인 종목 저에게 문자 발송해 주시면 제가 브리핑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타점 브리핑을 6월 달에 받아가신 분들은 이 퍼치 펭귄 제가 ETF 소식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펌핑이 얼마든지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현재 여기 코드 번호를 보시면 19B-4는 이 ETF 확률이 90% 가까이 된다라는 증권 번호이기 때문에 저희는 이 퍼치 펭귄 비중을 더 크게 늘려서 지속적으로 끌고 갔습니다. 이렇게 차트를 잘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투자에 있어 늘 정보 싸움이라고 볼 수가 있고 이 코인은 주식이랑 다르게 정보 자체가 좀 찾아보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지속적으로 정보를 찾아보며 강하게 상승할 수 있는 이 코인들 알려드리고 있어요. 현재 자료도 ETF 성공 가능성이 높은 알트코인들이고 이 알트코인들도 퍼치 펭귄처럼 우리가 100%, 200% 수익률을 달성한 것처럼 이런 수익률 얼마든지 달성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회를 잡고 싶은 분들 제가 여러분들의 곁에 행운의 파트너로 남아 있으니까 제 개인 번호 010-7409-0438로 여러분들이 부자 아니면 편하게 고민 남겨주셔도 좋으니까 저에게 연락 주시면 타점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고 우리가 하단 부분을 보시면 여기 링크가 있는데요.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저에게 바로 문자 발송할 수 있으니까 이 링크를 통해서 여러분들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 어디까지나 제 개인 번호로 구독자 인증 남겨주셔야 되는 거 여러분들 꼭 참고해 주세요. 제가 다음에 더 좋은 영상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